네, 안녕하세요. 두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을 이제 마감하면서, 어, 제가 일 년 동안 느낀, 어, 내용을 가지고 우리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누가 승자일까? 똘똘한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받은 분이 승자일까? 아니면 다주택자, 어, 양도세 중과세 받으신 분들이 승자일까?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하고자 합니다. 어, 오늘의 이야기는 뭐 제 경험에 의한 얘기이기 때문에, 어, 갑론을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정답은 없는 거고요. 제가 느끼는 어떤 그런 감정을, 어, 진솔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주변에 뭐 여러 케이스의 분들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이제 똘똘한 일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는데, 어, 이분은 이제 그 주택을 늘리지 않고 계속 일 주택으로, 어, 갈아타고 갈아타고 하시는 분이거든요. 부동산 공부를 안 하신 분이 아니라, 어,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늘 갖고 있는 거죠. 그리고, 어, 비과세 요건이 충족되면 또 다른 그 상급지로, 어, 평수를 늘리거나 입지를 상향시켜서, 어, 새로운 주택을 또 갈아타기를 하시는 분입니다. 어, 그분 같은 경우는 뭐 재산을 좀 많이 증식을 하셨어요. 주택이 한 채인데도 불구하고. 어, 어떻게 보면은 양도세 비과세라는 부분이 굉장히 그 큰 부분이거든요. 요즘에 아다시피 뭐 중과세가 팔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, 어, 뭐 천지 차이죠. 비과세와 양도세 중과세는, 어, 천지 차이입니다. 수익률에 있어서. 이런 분들이 주변에 있더라고요. 굉장히 똘똘한 그 일 주택만 차 다닙니다. 그래서, 어, 처음에 종잣돈을 모아가지고 첫 번째 주택을 마련했을 때는, 어, 똘똘한 주택이 아니었지만, 어, 그 집값이 올라가면 또 갈아타고 갈아타고 해가지고, 어, 상급지에 지금 자리 잡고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양도세를 낸 전적이 없어요. 세금 없이 계속 재산을 증가시키고 있고, 지금도 이제 이 년 비과세를 좀 채우려고 하고 계시는 거죠. 그런 분들이, 어, 제가 보기엔 더 메리트가 있어 보인다. 어, 이 주택일 경우 같은 경우는 뭐 취득세와, 취득세는 물론 내죠. 취득세는 내고, 어, 이제 재산세를 내게 되겠죠. 어, 종부세는 뭐 십일억 초과했을 경우에 공시가격으로, 어, 종부세를 내는 거고요. 그러니까 재산세와 종부세 정도만 되면 똘똘한 채로 가져가다가 양도세 비과세 받을 수 있다. 물론 양도세 비과세도 이제 이번에 이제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상향됐, 상향됐지만, 어, 뭐 십이, 십이억을 넘는 초과분에 대해서 양도세를 내는 거기 때문에 양도세 부담이 상당히 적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
그렇게 갈아타신 분이 어, 오히려 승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. 왜냐하면 어, 아시다시피 양도차익이 뭐 오억에서 십억까지 나는 경우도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그렇게 많은 양도차익을 거두고 어, 양도세를 십이억 이상 초과분만 내기 때문에 어, 일반 그 다주택자들의 양도세 중과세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. 어, 그러면서 계속 갈아타시는 그런 분이 어, 계시고, 반면에 이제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양도세가 일단 중과세가 들어갑니다. 어, 주택이 많으신 분들은 대부분 다 법인을 갖고 계시거든요. 어, 그렇게 되면 이제 세금 문제에서 계속 걸리는 게 많습니다. 일단 뭐 취득세 당연히 되고요. 그 다음에 재산세, 종부세 당연히 되죠. 그리고 또 종합소득세 또 오월달 신고해야 되고, 또 일 년에 두 번 부가세를 신고해야 되고, 법인은 네 번을 신고해야 되고, 그리고 또 법인세 또 내야 되죠. 그러니까 이 세금이 촘촘하게, 어, 세금이 아주 그 절임망처럼 촘촘하게 철기 때문에, 어, 이 양도차익을 거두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물론 그 법인, 법인으로 매수했을 경우에는 양도세가 따로 없죠. 법인세로 대체를 하는데, 뭐 그렇다고 해서 법인이라고 해서 양도세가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. 법인 양도세가 따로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뭐 비사업용 토지 같은 경우에는 법인 양도세가 또 부과가 되죠. 어, 이렇게 계속 사고 팔다 보면은 세금으로 다 나가게 되고, 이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좀 피곤합니다. 어, 세금 신고할 게 너무 많아요. 뭐 일월 달 되면 당장 다음 달만 돼도 이제 부가세, 어, 확정 신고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오월 달에 또 종소세 또 신고를 해야 되고, 뭐 칠월 달, 구월 달에 이제 재산세를 또 내야 되겠죠. 그리고 뭐 십이월 달에 또 종부세를 내야 되고, 신경 쓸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주택이 많다 보면 또 세입자 문제도 많이 걸리거든요. 어, 세입자분들 중에서 뭐 전화가 오면 또 비용이 또 지출돼야 되고, 물론 법인 같은 경우는 뭐 비용 같은 경우 손비 처리가 되지만, 예, 법인이 아닌 경우는 다 그 비용을, 그 비용을 이제 집주인이 다 떠안아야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다주택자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, 어, 자산 규모는 커 보이지만 실제 내용을 들여다보면, 어, 결국 남는 게 별로 없다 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. 어, 이건 뭐 제 경험에 의한 거고요. 어, 저도 이제 법인과 이제 일반 사업자를 갖고 있는데, 이 신경을 신경대로 쓰고, 그리고 또 일단 그 펼쳐놓은 게 많기 때문에 만약에 뭐 부동산 조정기라든가 하락기가 오게 되면 그 리스크 다 떠안아야 된다는 거거든요.
반면에 일 주택자들은 그 리스크가 거의 없어요. 왜냐하면 본인이 그 주택에 거주하면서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마음적으로, 심적으로 굉장히 편안한 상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, 물론 다주택자가, 다주택자 같은 경우도, 어, 집가가 폭등을 해가지고 몇 배 오른다면은 당연히 이제 수익이 높겠지만, 뭐 그러한 일들이 뭐 매번 발생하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, 어, 안정적으로 가져가기에는 이제 똘똘한 한 채가 더 훨씬 더 어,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다주택자들이 뭐 법인이라든가 뭐 일반 사업자 정리하고 이제 똘똘한 한 채, 어, 뭐, 음, 예를 들면 강남이나 뭐 용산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, 어, 똘똘한 한 채 쪽으로 지금 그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신경 쓰게 많이 줄어들죠. 어, 사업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많이 펼쳐놓으면 펼쳐놓을수록, 어, 정신적으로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고, 그리고 그 시장에 대해서 계속 그 주시를 해야 되고, 그러다 보면은 이제, 어, 삶의 질이 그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, 어, 그래서 이제 부를 축적하신 분들이, 어, 다주택자라든가, 어, 법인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고, 어, 그냥 그 자산 가치가 높은 똘똘한 한 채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특히 요즘같이, 어, 뭐 정부에서 대출 중단, 뭐 금리 인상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시장이 좀 굉장히 급냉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잖아요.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똘똘한 한 주택, 똘똘한 일 주택이, 어, 마음 편하게, 어, 존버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는 거죠. 제 주변 사람들에게 일 주택을 많이 권유를 해요. 이제 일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서, 어, 일 주택을 보유하다가 이제 양도세 비과세 조건이 되면 상급지로 갈아타는, 어, 그런 기회를 찾아라. 그래서 재산을 증식시키는 것이 자기 본업에 충실할 수 있고, 어, 현금가치 하락, 지금같이 자산 폭등 시대에, 어, 방어가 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가 맞는 것 같다. 어, 지금의 그 어떤 그 조세 정책은, 어, 가혹하리만큼, 어, 세금 천국이기 때문에, 어, 똘똘한 한 주택으로 가시는 분들이 앞으로도 늘어나지 않을까. 뭐 조세 제도가 바뀌지 않는 이상은, 어, 이런 똘똘한 한 채 쪽으로 많이 흘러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제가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, 어, 여러 개의 제가 주택도 매수를 해보고 토지도 매수를 해보고 뭐 여러 가지 부동산 이제 매수해보면서 이제 법인과, 어, 일반 사업자를 하면서 느끼는 어떤 그 소감이랄까? 뭐 그런, 어, 그런 느낌을 제가 전달을 해드리는 거고요. 물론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. 정답은 스스로 찾아야 되는 거고요.
어, 좀 혼란스러운 시장에서는 더더군다나 이제 똘똘한 채 쪽으로 더 가지 않을까, 아, 그렇게 좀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